네, 반갑습니다. 필옵틱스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필옵틱스 우리 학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필옵틱스가요, 지금 하염없이 계속해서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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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면서 빠져나가고 있으니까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필옵틱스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다시 잡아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흘러왔던 이 흐름들 안에서도 그동안에 어떠한 거래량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고 또 어떤 이슈가 남아 있었는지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를 세워두고 대응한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구간 사실 너무나도 중요해요. 왜냐면 이들이 첫 번째로 힘을 많이 썼던 자리가 요 자리거든. 여러분들 보여요? 여기까지 내려왔다라는 거는 지금 122평까지 내려와 있죠. 지금 여기서 또 깨게 된다라고 하면 또다시 이런 데까지 흘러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려오는 이유가 세력들이랑 이런 애들은 팔지도 않아. 왜요? 위에서 물량 잡고 있는데 개인들이 자꾸 던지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주가가 의도적으로 하락이 나오는 거야, 여러분들. 그래서 더 이상 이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 절대로 발생되지 않도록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 시간은요 26년도 일정까지도 이야기를 드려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꼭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보신다라고 했을 때 아직까지도 어때요? 상승 추세인 건 맞아요. 그리고 이 유리기판과 엔비디아 쪽과의 단일 계약을 성사시킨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들이 또 26년도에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그 이력들에 대한 성공을 전달하면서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다가 머릿속에 있으셔야 돼. 자, 봐요. 제가 이 거래량에 대한 변화를 보기 전에 지금 현재 흐름들을 본다라고 했을 때 필옵틱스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연기금들은요 엄청 때려받고 있어요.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외인들은 좀 판매를 했습니다. 근데 애초에 필옵틱스에 5% 이상 들어온 적이 없어요. 그럼 외인들은 원래 많은 매수를 한다는 거야? 아니라는 거죠. 자, 그리고 필옵틱스 잘 봐요. 지금 이 내려오는 구간 안에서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메리츠증권, 메릴린치증권, 미래에셋도 그렇고요. 골드만삭스까지 매수하는 움직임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아무래도 주가 고점에 있기 때문에 설마 공매도 물량이 많이 있었나를 체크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필옵틱스 여러분들 공매도 물량 혹시나 한번 좀 체크를 해드려 볼 건데 잘 봐요.
잠시만요. 이게 좀 데이터 불러오는 시간이 걸려서 지금 보니까 어때요? 필옵틱스 35만 주밖에 37만 주밖에 없죠. 여러분들 공매도 치는 물량들이 아직 37만 주밖에 남아있지 않다라는 거. 그러면 이게 몇백만 주가 되면은 좀 문제가 될 거예요. 아, 지금 이 주가를 하방으로 보는 애들이 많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아직까지는 그럴 위치가 아니라는 거야. 그리고 지금 당장에 4분기 때에 대한 이슈가 없기 때문에 하락을 한 거고, 전에 이제부터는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쵸. 26년도에 대한 일정과 함께 주가를 다시 한번 V자 반등으로 드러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잘 봐요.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 유리기판 중심이죠, 여러분들. 결국에 이 OLED뿐만 아니라 이 디스플레이를 가공 설비를 하면서 세계 최초로 지금 기술력 강화에 주목을 하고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지금 글로벌 진출 강화로 인해서 이 TGV 검사 장비에 대한 상용화로 인해서 지금 다수의 국내외 고객들이 필옵틱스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다? 계약을 체결하려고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야. 지금 26년도에는 유리기판에 대한 검사 장비뿐만 아니라 레이저 가공 장비까지 대량의 수주를 또 본격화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또 신제품에 대한 라인업 출시를 강화하면서 반도체 시장뿐만 아니라 태양광 관련 그리고 장비 산업에도 올인을 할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런 애들이 여러분들 여기까지 가다 끝날까? 아니겠죠? 지금 27년도까지 바라보는 매출액이 12조 이상을 넘을 것을 예측하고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이 필옵틱스 대응을 하실 때요, 절대로 지금 구간에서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 봐봐요. 지금 어때요? 불안하시지 않으세요? 그쵸? 왜 불안할까? 여러분들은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만을 갖고 대응을 하시니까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종목 대응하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전에 확신을 갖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에 이 확신이라는 것은 어디서 올까? 여러분들 그쵸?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읽어갔을 때 오는 거란 말이야. 이 주가에 대한 방향성 결국 누가 정해요? 누가 정해요, 여러분들? 최대 주주가 정해요. 최대 주주가. 왜요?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에 따라서 호재가 뜰지 악재가 뜰지가 결정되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과 함께 앞으로에 있을 이 26년도 미공개 일정들을 미리 알고 대응한다라고 하면 우리 수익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전에 여러분들이 이 필옵틱스를 대응하실 때만큼은요, 절대로 혼자서 대응하시기보다는 반드시 이 미공개 일정이 포함된 내용들을 확인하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간략하게 문자로 필옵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추가적으로 저희 방 아직 못 들어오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입장이라고만 간략하게 남겨주세요. 제가 실시간으로 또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선생님 저는 손이 느려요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 근데 저희가 매매했던 내역들 잠깐 보여드릴게요. 잘 봐요.
지금 태성 같은 경우에는 4만원까지 찍고 내려왔죠. 저희 얼마에 들어갔어요? 2만원대 들어갔고요. 자, 지금 알테오젠 53만원대 한창 신고가 달려가고 있는데 저희 얼마에 들어갑니까? 39만원대 들어갔죠. 자, 제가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올릭스 저희 얼마에 들어갑니까? 41,000원에 들어가죠. 지금 얼마예요? 300% 올라갔어. 12만원대 부근에 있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손이 느려서 못한다? 이런 거는 핑계라고 봐요. 그리고 그러니까 제가 막 급등할 때 드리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종목 매매하는 데 있어서 이게 정말로 올라갈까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못 하시는 거야. 왜요? 시나리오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시나리오가. 그래서 저는 저희 방 50대, 60대 분들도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나 나이가 많아서 고민이다? 무조건 저희 방 들어오셔야 됩니다. 제가 기회는 누구한테나 다 열어드렸고 당연히 모든 자료들 무료로 오픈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 여러분들이 좋아요 버튼 누르셨다고 믿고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8시 40분에요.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의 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50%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어요. 3,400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28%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14,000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8시 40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50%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PPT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지난주 기관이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탑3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237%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AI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보유 비중이요, 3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3주 내 연평균 25% 이상에 대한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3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58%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보유 증가세 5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137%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3개월 수급 대비해서 124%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가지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시간 때문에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3,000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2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100만 원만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200%잖아. 그럼 얼마예요? 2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분명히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010-2522-3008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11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